소니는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올해 하반기와 내년 출시할 신작 게임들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이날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게임은 캡콤의 바이오하자드4 리메이크입니다. 영상 시작부터 2023년 3월 24일 출시를 알리고 있는데요. 2005년 처음 발매된 바이오하자드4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영상 속에는 레온 케네디를 포함한 주요 인물들을 빠른 교차 편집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지 않아 정확히 어떤 게임인지 확인하기 어렵지만 캡콤은 앞서 바이오하자드2 리메이크를 성공적으로 출시하며 많은 사람들과 게임 매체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었는데요. 특히 원작인 바이오하자드4는 기존 시리즈의 혁신을 불러온 바하 시리즈를 대표하는 작품이기에 이번 리메이크 버전에 많은 기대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Guess you, me, it's really vacation, eh?
바이오하자드4는 플스5로 발매가 확정되었으며 다른 플랫폼의 발매 여부는 추후 공개할 예정입니다.
You will receive our most sacred body. It begins now.
다음은 크래프톤이 제작하는 칼리스토 프로토콜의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지난 2020 더 게임 어워드에서 최초 트레일러를 공개하며 많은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특히 데드스페이스의 제작자로 알려진 글렌 스코필드가 디렉터로 참여하여 더욱 기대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Take a look outside. Did you know they call Callisto the dead moon?
이날 공개한 게임 플레이 영상을 통해 구체적인 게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Just like you would have been if I hadn't fished you out of that wreck.
2320년 목성의 위성 칼리스토에는 죄수들을 수감한 교도소 블랙 아이언 프리즌이라는 교도소를 건축하여 죄수들을 수감하게 됩니다.
So whatever you're holding on to right there,
하지만 수감자와 교도관들이 괴물로 변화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플레이어는 감옥에서 생존하는 동시에 교도소의 진실을 찾게 됩니다.
that's your old life. Gotta let that go. Because your new life is entirely in my hands.
약간 에일리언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한정된 공간에서 폐쇄적인 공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도 수준급 공포 게임이 나오는 건가요?
That rebirth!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게임이네요. 아, 진짜 연출이나 분위기가 굉장히 무서운데요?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2022년 12월 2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I just love that last part. Gives me chills every time.
If you
다음은 인썸니악 게임즈가 개발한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의 PC 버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2018년 플스4 독점 출시했던 마블 스파이더맨의 remaster 버전으로 이미 플스5로 출시했던 게임인데요. 그동안 스파이더맨 게임들은 플스 독점작으로 출시하여 PC게임 유저들에게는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PC 버전을 출시하며 PC에서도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미 게임성으로는 큰 호평을 받은 게임이기에 플스가 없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remaster PC 버전은 오는 8월 12일 출시할 예정입니다.
Did you just leave your clothes on the kitchen floor?
캡콤의 스트리트 파이터6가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최초 공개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는 격투 게임을 대표하는 게임 중 하나로 전세계 많은 팬을 보유한 시리즈인데요. 시리즈의 7번째 작품으로 한층 발전된 그래픽과 새로운 배틀 시스템을 통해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타이틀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 액션 어드벤처 게임처럼 도시를 돌아다니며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쓰레기통에 어류겐 하는 거 보소. <laughs> 아, 이렇게 대전이 넘어가는구나. 와, 이 춘리 진짜 오랜만이다. 와, 뭐야, 류야? 난 무슨 헐크인 줄 알았네. 엄청나게 bulk up을 했네요. 대전 영상을 보면 타격 효과에서 전해지는 화려한 색감이 돋보이는데요. 이야, 이게 제가 알고 있던 스트리트 파이터가 맞나요? 분위기가 굉장히 갱스터해졌네요. 확확실히 타이틀에 맞게 길거리 싸움 느낌을 강조한 것 같네요. 스트리트 파이터6는 2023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날 많은 VR 게임들이 소개되었는데요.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VR, 더 워킹데드 세인츠 앤 시너 챕터 2 레트리뷰션.
Chaos.
와, 휘발 이름 겁나기네.
When death was swallowing this city whole.
노맨즈 스카이, 호라이즌 VR 콜 오브 마운틴 등 기존 출시했던 많은 게임들이 VR 버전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VR도 이제 많은 게임들이 출시하고 있네요.
Who are we?
이날 쇼케이스의 피날레를 장식한 게임은 바로 파이널 판타지 16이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는 이날 행사를 통해 파이널 판타지 16의 최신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전세계 많은 팬을 보유한 파이널 판타지의 16번째 메인 타이틀로 파판14를 크게 성공시킨 요시다 나오키가 프로듀서를 맡은 게임입니다. 이날 공개한 영상 속에는 구체적인 인터페이스와 함께 마치 대전격투를 플레이하는 듯한 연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발전된 비주얼과 화려해진 액션 연출과 더불어 스토리도 더욱 스케일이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위기도 전작보다 좀 더 다크해진 것이 특징이죠. 특히 시리즈 전통의 환수인 시바, 이프리트, 가루다 등 다양한 소환수를 이용한 전투 장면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작품의 게임 디자인은 플레이어의 직접적인 전투뿐만 아니라 소환수까지 범위를 확장했기에 한층 다양해진 전투 액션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I unite the Dominants as we may bring an end to the strife and found a new order to see us into tomorrow.
스토리는 시리즈 초창기에 다뤘던 크리스탈을 둘러싼 사건들로 이야기를 펼칠 예정이며 그 속에서 인간들의 대립 그리고 소환수들까지 풍성한 스토리로 몰입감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If I take the city, our team will shake the iron
파이널 판타지 16은 2023년 여름 플스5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to its foundations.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공개한 주요 신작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인데요. 영상 끝에는 소개해드리지 못한 트레일러를 준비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There will be losses, it is true. Yet for every citizen who falls, another can be bred. For every home that burns, another can be built. The Empire will live on.
Sometimes I wonder if things will ever be normal again. The world hasn't ended yet. It's not hopeless.
I won't let anyone else get hurt! Don't you want science in your corner?
Oh, ew!
I'm going to miss them.
I look forward to seeing what you can do.
In the year 2030, a new blood sport grips the globe. And in the arena, there will only be the victorious and the dead. The world is watching in Rollerdrome.